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1일 금요일 넘치는우리교회 매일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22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고 계세요. 예루살렘으로 오고 계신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죽게 되시는 그 일들이 가까웠다라는 것이죠. 갈릴리를 떠나셔서 예루살렘까지 오실 때 그냥 오시지 않고 여러 마을로 여러 이런 동네로 들렸다가 오시고요. 그곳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사람들에게 또 복음을 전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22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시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왜 가시느냐? 예루살렘에 가셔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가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마지막 전도 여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닐 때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 구원받는 사람의 받는 자가 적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마 구원받는 숫자에 대해서 궁금했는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는가? 예수의 말씀들을 쭉 들어보니 야, 이건 구원받는 게 쉬운 일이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지도 모르죠. 그래서 예수님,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라고 물어본 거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이 물어본 사람은 그 구원받는 숫자에 저는 포함되어 있죠. 이거를 물어보고 싶었던 게 아닐까라는 묵상을 한번 해보기도 했었습니다. 저 사람이 구원받고 저 사람이 구원받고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구원받고 내가 구원받고 내가 구원받느냐, 이거가 궁금했던 거겠죠. 예수님께서 몇 명이 구원받는다 혹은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다, 너는 구원받는다 이런 걸 답을 해주신 게 아니라 뭐라고 그러시냐면 24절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좁은 문이 어떤 길입니까? 좁은 문은 내 것을 포기해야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좁은 문은 내가 하고 싶지 않아도 예수님 말씀이라면 순종하면서 가야 하는 길입니다. 어려운 길이고 고생하는 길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을 수 있는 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한테 넓은 길로, 큰 길로, 좋은 길로 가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넓은 길, 좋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로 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 좁은 길을 가기 위해서 내 것을 얼마나 많이 버려야 하고 또 순종하기 어려운 그 말씀을 얼마나 순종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도 좁은 길과 좋은 길, 이 둘 중에서 좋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을 선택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 그 길 끝에 뭐가 있습니까? 십자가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하는 겁니다. 고난의 길이고 수치스러운 길이고 그리고 정말 육체적으로도 영적으로도 너무나도 아픈 길이면 분명하지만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좁은 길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좁은 길을 가기 원하십니까? 좋은 길을 가기 원하십니까? 저부터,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저부터 좁은 길보다는 좋은 길을 가기 원하는 모습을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 나는 이런 사람이었구나. 아, 좁은 길보다는 좀 더 좋은 길, 편한 길, 쉬운 길, 이런 것들을 가고 싶어 했구나. 이런 생각들을 참 할 때가 여러 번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좁은 길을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좁은 길을 걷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집주인이 문을 닫은 어떤 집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와서 문을 두드리면서 열어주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 집주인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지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 26절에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문을 닫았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구원의 때가 끝났다라는 거죠. 심판의 때가 이르렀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이 닫혀서 못 들어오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clears throat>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고 주는 우리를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를 열어주세요. 우리 아시잖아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집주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한다 라는 걸 두 번이나 이야기를 하세요. 25절에도 그렇게 얘기하셨고요. 또 27절에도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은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와 함께 지내셨잖아요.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라고 한 거죠. 예수님과 같이 밥을 먹고 마시고 가르치셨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종교 활동 혹은 교회 활동을 때로는 어떤 예수님과 관계없는 활동 혹은 취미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가끔 볼 때가 있습니다. 거기서 뭔가를 열심히 하고 거기서 뭔가 잘해서 자아가 만족하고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것들을 즐겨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 이야기할 거 없어요. 저부터도 당장 설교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가 궁금해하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여전하구나 라는 생각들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그 은혜 받고 또 하나님 말씀을 기쁜 마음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을, 어떤 말씀을 어떻게 전하면 사람들이 좋아할까? 어떻게 교회가 잘 될까? 이런 생각을 하고 만약에 설교를 하고 전한다면 저는 좁은 길이 아니라 좋은 길, 인정받기 원하고 칭찬 듣기 원하는 그런 길로 가고 싶은 걸 겁니다. 그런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그래서 그 길로 가겠다고 결단하지만 그 길로 가는 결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엉뚱하게 좋은 길로만 가려고 하고 쉬운 길로만 가려고 하고 그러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혹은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너희들이 어디서 온 자들인지 나 모른다 라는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 참 두려운 이야기거든요. 우리가 어찌되었건 하나님을 따르겠노라고 예수님을 따르겠노라고 결단하고 그러면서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이것이 믿음을 향해 나가는 또 하나님을 향해 나가는 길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즐거움과 우리의 만족을 위한 종교 활동이 되거나 혹은 취미가 되어진다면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행악하는 자들아 나를 떠난다. 떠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여기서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지 못하고 없는 시간, 없는 재능, 없는 물질 쪽에서 교회 생활 한다고 했는데 그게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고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른다고 그러고 그게 좁은 길이 아니라 쉽고 편한 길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신다면 우리의 영혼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이런 말씀 들을 때마다 좀 섬뜩섬뜩합니다. 아, 내가 혹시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내가 혹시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좁은 문으로 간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좋은 문을 편하게 쉽게 가려고 하는 사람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분명 좁은 길로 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나의 것들을 포기하고 버리고 소비할 수 있는 그 길로 가고 계시냐 하는 것이죠. 이렇게 좁은 길로 가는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선교사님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국 땅에서 태어나서 얼마든지 여기에 친구들도 있고 가족들도 있고 편하게 쉽게 이렇게 사역할 수 있지만 말도 통하지 않는 낯선 나라, 우리보다 훨씬 더 못 사는 나라, 우리보다 훨씬 더 복음 전하기 어려운 나라에 가서 그곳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고 그곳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스스로 불편해지기를 자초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좁은 길로 가는 사람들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참 대단하신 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선교사님들 중에서도 선교지에 가서 정말 좋고 편하게 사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선교사님들은 저도 자주 가서 보고 또 그렇게 해서 아는데 참 열심히 합니다. 주의 나라를 위해서라면 그 땅에 복음을 전하는 것들이라면 불편해하지 않고 오히려 그 불편한 것들을 감사하는 그런 선교사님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귀하고 감사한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좁은 길로 다니지 않고 종교활동, 취미활동 하듯이 넓은 길로, 좋은 길로 다니려고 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좋은 길, 편하고 쉬운 길을 떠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좁은 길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내가 조금 더 불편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내가 좀 더 손해 봐야 할 것은 무엇인지 스스로 물어보게 되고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이 길로 쭉 가면 헤롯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예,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피하셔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아니다. 나는 오늘과 내일 나의 할 일을 하고 모레에 완전해질 것이다.
오늘과 내일 나의 할 일을 하고 3일째는 완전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루살렘을 향한 탄식, 예루살렘이 선지자들을 죽이고 예언자들을 죽이고 파송된 자들을 죽였던 이 장소였거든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탄식하는 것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면서 사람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들을, 또 예루살렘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들을 말씀하시면서 넓은 길 아니고 좁은 길 가라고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마지막까지 신앙적으로 승리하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정말 깊이 묵상해봐야 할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알아요. 예수님 저에게 말씀도 해주셨고 저에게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그러셨잖아요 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난 너 몰라, 어디서 온 사람인지 몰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러니 오늘 우리들의 서 있는 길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넓은 길에 서 있는지 편한 길에 좋은 길에 서 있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좁은 길로 나아가는, 우리의 것들을 버리고 우리의 것들을 소비하고 우리의 것들을 나누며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좁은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좁은 길로 가라고 하셨는데 좋은 길로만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좋은 길 아니고 좁은 길 가게 해주셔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종교활동, 취미활동 하는 사람들 되지 않고 전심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 말씀 깊이 묵상하셔서 우리가 어느 길에 서 있는지 살펴보고 좁은 길로 나아가는, 그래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